한창 개발 중인 기술을 경쟁사가 이미 특허로 확보했다면 제품 개발은 포기해야 하는 건가요?
제품을 시장에 내놓을 때 단순하게 이 특허만 많이 확보하면 되는지 감이 잘 안 잡혀요.
현재 연구개발 중인 게 있는데요. 중간에 한계가 와요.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 어디서 얻어야 될까요?
치열한 기업 경쟁 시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분석과 대비가 필요합니다. 특허 및 논문 분석을 통해 기술 정보를 수집하고 분류하여 경쟁사를 무너뜨릴 핵심 전략을 세웁니다. 상대팀으로부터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장 환경과 경쟁 상대의 전략을 파악해야 합니다. 우리는 특허 전략 전문가입니다. 아무리 강한 상대를 만나게 되더라도 우리의 체계적인 분석은 상대의 전략을 회피하고 무효화시킬 방법을 찾습니다. 전략적으로 분석한 특허 정보는 우리의 경기 흐름을 분석하는 중요한 예측 자료가 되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상대가 강할 때에는 신규 선수를 충원하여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강한 공격에도 흔들림 없는 최고의 팀을 만들어갑니다.
기업 출신의 전략사업 PM의 사업 리더와 변리사 등 외부 전문가의 지원으로 과제 기획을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끌어올렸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는 기술과 시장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이루어졌으며 그로 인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질의 원천 특허 및 권리를 확보하였고 이를 통하여 본 기업의 차세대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승자와 패자의 갈림길에서 우리 기업을 승리로 이끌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더 나은 전략이 무엇일지 고민합니다. 수많은 기업의 다양한 기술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우리 기업의 발전 방향을 그려갑니다. 기업의 성공을 위한 과감한 승부사, 기업의 성공 파트너 IP-R&D 전략지원 사업. 앞으로도 여러분의 새로운 비전과 함께하겠습니다.